오.
해피 할로윈! 오늘 에버랜드에서 신나게 놀아볼까? 야호!
강이, 강이, 잠깐만, 강이.
어? 신비잖아. 아니 근데 신비, 에버랜드에는 무슨 일이야?
다크X의 초대장을 받았는데 초대장에서 불길한 기운이 느껴져. 아마도 고스트들이 전부 블러드시티로 도망쳐서 숨어 지내는 것 같아. 고스트들을 다시 봉인해야 될 것 같아.
뭐라고? 고스트들이 다 봉인해제 됐다고? 아이 참, 나는 할로윈 파티 즐기러 온 건데. 아, 어쩔 수 없지. 신비, 나랑 같이 가볼까? 근데 어디로 가야지? 나는 길을 잘 모르는데.
이거는 이번에 내가 개발한 도깨비 큐브야. 이걸 이용하면 고스트들이 어디에 숨었는지 찾을 수 있다고.
이게 신기한 거라고? 그냥 일반... 어? 우와, 이거 엄청 멋있는 거잖아. 어디 한번? 어? 엄청 멀리 있는 것까지 다 보여. 좋았어. 그럼 이걸로 빨리 고스트를 찾으러 가보자.
오케이.
어? 저쪽에서 고스트의 기운이 많이 느껴지고 있어. 좋았어. 빨리 저쪽으로 가봐야겠어.
응? 아?
어? 천장에서 고스트의 기운이 느껴지는데 확인을 해봐야겠어. 좋아! 야! 야! 야!
아, 아, 블러드시티에 잘 숨어 있었는데 용케도 날 찾아냈군.
Oops.
도망가야겠어. 자, 아이고,
하! 강시, 어딜 도망가려고? 강시, 내가 널 다시 봉인하겠어. 야!
아, 아무렇지도 않은데?
어? 이, 야! 야!
에? 아무렇지 않은데?
어? 이상하다. 왜 봉인이 안 되는 거지?
지금이야. 얼른 도망가야겠어.
이제 가면 도망칠 때. 어? 강시! 왜 봉인이 안 되는 거지? 신비, 도대체 무슨 일이야?
이제 그 무기에는 익숙해져서 더욱더 강력한 무기가 필요하다고. 그 무기는 내 친구에게 받을 수 있으니까 얼른 그곳으로 가봐.
알겠어. 내가 그럼 그곳으로 한번 가볼게. 이곳에 그 친구가 있다고 한 것 같은데 어서 빨리 들어가 봐야겠어.
오케이.
어? 블러드 시티에 온 것 같은데? 거대 좀비는 어디 있는 거야? 어, 근데 여기 너무 무섭다. 어떻게 찾는담?
너는 누군데 여길 마음대로 들어오는 것이냐?
Oops.
거대 좀비를 찾아가면 더 강력한 무기를 준대. 나한테 그 무기 좀 줘.
나한테 아주 강력한 무기가 있지. 자, 여기 있다.
좋았어. 이 무기로 고스트를 봉인하러 가자. 우와, 신비 친구들이 있는 곳은 엄청 무서운 곳이잖아. <laughs> 일단 무기를 얻었으니까 빨리 고스트들을 다시 봉인하러 가봐야겠어. 출발! 어? 강시잖아. 이번에는 놓치지 않고 꼭 봉인하겠어. 야! 어? 새로운 무기를 얻었더니 바로 봉인이 됐잖아.
Oh yeah.
다른 고스트들도 빨리 봉인하러 가봐야겠어. 어? 이쪽에도 고스트의 기운이 느껴지고 있어. 빨리 가봐야겠다. 어? 삐에로잖아. 그렇다면 여기에 네비로스가 숨어있는 게 분명해. 그렇다면 이... 야!
들켰다! 돌아가야지!
어? 네비로스 어디가? 거기서!
아, 안 나잖아!
거기서! 어? 오, 진짜 멋있다. 음. 그나저나 어디 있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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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참, 또 속았잖아.
저거랑 똑같이 해야지.
어? 어? 뭐야? 어? 삐에로인가? 어? 아, 아니야. 이건 분명히 네비로스야. 이번엔 안 속는다고. 이, 야! 아!
드디어 네비로스까지 봉인 완료!
Oh yeah.
강이 덕분에 숨어있는 고스트들을 모두 봉인할 수 있었어. 정말 고마워.
이 정도 가지고 뭘! 그럼 우리 다 같이 할로윈 파티를 즐겨볼까? 가자! 출발!
헤이 지니의 지니.
럭키강이 강이에요.
친구들, 드디어 지니와 강이가 패밀리 뮤지컬 헤이지니 럭키강이 시즌 투로 돌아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헤이지니 럭키강이가 돌아왔다. 인터파크 평점 구 점 칠. 부모님과 아이들이 함께 즐기는 최고의 패밀리 뮤지컬. 친구들도 비밀의 문 세상이 궁금한가요? 비밀의 문으로 떠나는 신비한 모험. 지니 강이와 함께 공연장에서 만나요. 안녕!